드라마 마인이 흥미로운 전개와 배우들의 열연으로 꾸준한 시청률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인에서 재벌가 며느리를 연기하는 이보영의 패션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이보영은 다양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극에 또 다른 즐거움을 불어넣고 있죠. 오늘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이보영의 재벌가 며느리 룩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인은 세상의 편견에서 벗어나 진짜 나의 것을 찾아가는 강인한 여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보영은 전직 여배우이자 효원그룹 둘째 며느리 서희수 역을 맡았는데요. 서희수는 재벌가 굴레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소신을 따르는 인물입니다. 이보영은 다양한 스타일의 명품으로 재벌가 패션을 꾸몄는데요. 먼저 롱한 기장감인 디올의 네이비 컬러 드레스로 우아함을 뽐냈습니다. 이 드레스는 데님 느낌이 돋보이면서 허리가 강조된 플레어 실루엣이 특징인데요. 벨트 중앙에 위치한 디올 로고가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가방은 짙은 데님 원피스에 어울리는 디올의 카로백을 매치했는데요. 인디고 블루 컬러로 선택해 원피스와 톤을 맞췄습니다. 여기에 스터드가 장식된 까르띠에 목걸이로 패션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번에는 보트넥과 소매 커팅이 매력적인 펜디의 미디 원피스를 착용했는데요. 석양을 모티브로 한 프린팅에 린넨 소재의 원피스로 시원한 무드를 연출했습니다. 귀걸이는 타사키 제품인데요. 다이아몬드와 진주가 장식된 옐로우 골드 컬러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줬습니다. 가방은 브라운 톤의 그라데이션이 특징인 펜디의 피카부백입니다. 전체적인 톤을 브라운 계열로 맞춰서 통일감을 줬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 러플 카라 블라우스와 블랙 자켓을 매치해 심플한 룩을 선보였습니다. 여기에 금장 장식의 블랙 레더백을 매줘서 클래식한 셋업 룩을 완성했는데요. 블라우스와 자켓, 가방은 모두 클로에 제품입니다. 귀걸이는 다이아몬드의 광채를 극대화한 부세론의 귀걸이를 착용해 블랙 착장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리얼한 상류층의 모습을 보여주며 웰메이드 드라마라는 호평을 얻고 있는 마인. 마인은 쫄깃한 스토리와 명품 배우들의 열연, 감각적 연출을 비롯해 보는 재미까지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즐거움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오늘 드라마 속 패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